안녕하세요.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나와 있는 이건입니다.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를 취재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약 한 50, 지금 녹화 기준으로 56분 이후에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선발 출전을 했고요. 토트넘은요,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지금 4-3-3 전형으로 나온 것 같아요. 요리스가 골문을 지키는 가운데 좌우에는 이제 벤 데이비스와 오리에가 풀백으로 나설 것 같고, 알더베이럴트와 다이어가 센터백으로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허리에는요, 호이비에르, 시소코, 그 다음에 은돔벨레가 허리에 3명의 미드필더 라인을 구축을 하고, 오늘 비니시우스가 원톱으로 출격을 하는 가운데 손흥민 선수, 베르베인 선수가 좌우 날개로 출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배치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서브 명단은요, 조하트, 도어티, 산체스, 로돈, 탕강가, 그다음에 윙크스, 라멜라, 베일, 루카스가 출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첼시는요, 멘디, 아즈필리쿠에타, 리디거, 티아고 실바, 제임스, 코바치치, 조르지뉴, 알론소, 마운트, 베르너, 허드슨 오도이 이렇게 출전을 하게 됩니다. 자, 양팀 모두 승점 33으로 7위와 8위를 차지하고 있죠. 이 경기 양팀 모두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고요. 꼭 승리를 해야 되는 경기입니다. 또 손흥민 선수는 1월 5일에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골을 넣은 이후에 골이 없어요. 풀럼, 셰필드전에서 다 골대를 때렸고요. 그 다음에 리버풀전에서도 골을 넣었습니다만 결국 그 전에 옵사이드 판정이 났고요. 브라이튼전에서는 고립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다만 이제 이 경기 자체가 첼시와의 경기다 보니까 상당히 빡빡한 경기가 될 것 같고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첼시는 토마스 투헬 감독으로 바꾼 이후에 1승 1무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나름 이제 그 전까지의 그런 상당히 안 좋았던 부분들을 다 털어내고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 지난번 토트넘이 첼시 원정을 갔을 때는 첼시가 완전히 뒤로 빠져가지고 뭔가 0대0, 그때 0대0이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양팀 모두 승점 3점도 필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지지 않는 경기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당히 빡빡하면서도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저는 경기 후에 또 경기 후 브리핑, 경기 후 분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